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의 빵돌이 빵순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까? 이전 강의에서 탄수화물을 줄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내가 좋아하는 그 빵을 포기하면서까지 다이어트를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주변에선 빵을 많이 먹는데도 살찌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왜 살이 안 찔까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과거의 다이어트들을 보면 우리가 칼로리를 줄여야 된다라고 주구장창 많은 과학자들이 주장을 해왔어요. 그래서 지방이 우리가 1g당 칼로리가 많기 때문에 지방을 줄여야 된다라고 했지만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운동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볼 때 미국은 거의 세계 최고의 비만율을 자랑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칼로리를 줄였지만 결국에는 다시 요요가 발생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최근에 저탄고지라고 해서 탄수화물이 문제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줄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맥락에서 고지방을 하자라고 한 게 이제 케톤식 식단, 케토제네시스, 케톤식이 요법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지중해식이라고 해서 올리브유, 들기름, 파마시유 이런 것들을 적극 활용을 하자라고 여러 가지 다이어트 요법들이 계속 유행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좀 탄수화물을 줄이는 추세로 가고 있는데, 하지만 여전히 비만도는 갈수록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사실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이제 체중 조절을 시도를 하고 있지만 매번 실패를 하고, 그러면서 아침도 걸으면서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비만도도 올라가고 당뇨 환자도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절대적인 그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는 게 아니라 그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늘어나는 이 당이 증가하는 속도가 문제다 라고 해서 이 맥락하에서 당지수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내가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혈당이 늘어나는 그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실제로 섭취를 하고 빠르게 늘어나는 그런 혈당 지수를 가진 음식들은 이제 피해주고, 혈당이 서서히 늘어나는 그런 탄수화물을 섭취하자라고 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파스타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기 보면 식빵, 흑설탕, 꿀, 이런 애들은 굉장히 혈당을 높이 올리고, 그에 반해서 호밀빵은 식빵이랑 비교해서 한 반절 정도밖에 당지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맥락하에서 탄수화물을 골라보자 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 호밀빵 찾고 통밀빵 찾고 이래도 계속 살이 찐다는 거죠. 그래서 그 원인을 좀 찾아보니까 실제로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한 실험을 해봤는데 우리가 빵을 똑같이 A라는 환자와 B라는 환자에게 모두 다 이제 먹어보게 했는데, 어떤 이 A라는 그 참가자는 이 빵을 먹었는데도 혈당이 서서히 오르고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아요. 근데 B라는 환자는 이 빵을 먹었는데 이게 분명히 A만큼 낮게 올라야 되는데 오히려 엄청 더 많이 오른 거예요. 이 다른 음식을 가지고도 했는데 바나나랑 쿠키를 가지고 했는데 이 445번의 참가자는 바나나를 먹었을 때 혈당이 급격하게 올랐고, 그에 반해서 644번 참가자는 바나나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오히려 쿠키일 때 혈당 지수가 급격하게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자들은 결론을 어떻게 냈냐? 우리가 장내 미생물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개인마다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같은 탄수화물일지라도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가 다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장내 미생물이 변화하는 그 정도는 어떤 음식을 먹냐, 아니면 유전적인 요인, 나이, 그다음에 어떤 약을 먹느냐, 아니면 생활 습관에 의해서 장내 미생물 환경이 다 저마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유전자의 정보보다 거의 100배, 1000배나 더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다양성이 심하다는 건데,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지금 기술로서 아, 너는 이 A라는 특성의 장내 미생물을 가지고 있고 너는 B라는 특성의 장내 미생물을 가지고 있어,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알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돌파구로 찾는 게, 아, 장내 미생물이 달라서 혈당이 상승하는 정도가 다르다는 건 알겠다. 그러면 그 결과만 가지고서 혈당 상승하는 그 정도에 따라서 내가 A라는 음식, 바나나 쿠키를 먹었을 때 이게 혈당이 오르는 그 정도가 실제로 높지 않다면 그 음식은 계속해서 먹으면 되는 거고, 만약에 급격하게 올랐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음식은 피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혈당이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지를 확인을 하는 방법이, 실제로 앞서 소개해드린 연구는 이 혈당 측정기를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연속 혈당 측정기가 없어가지고 일일이 바늘침으로 찔러가지고 혈당 검사를 했었고, 그때 실제로 혈당이 높았던 음식들을 골라서 제거하는 방식으로 이제 식단을 구성했더니 살이 빠지더라 라고 결과가 나왔고, 만약에 혈당 측정을 이렇게 바늘로 못할 경우에서는 공복감, 무기력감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인슐린이 뒤늦게서야 방출되면서 혈당이 너무나 낮아지게 되면 공복감과 무기력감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이 식후 2시간, 3시간쯤에 나타난다. 그러면 그 음식이 나랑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체중 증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한 2, 3주 걸릴 거예요. 내가 바로 이제 당을 먹고 그게 바로 지방으로 변하는 과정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체중 증가까지 나타나는데 걸리니까 한 2, 3주 뒤에 내가, 근데 이거는 사실 확인하기가 어렵죠. 일주일 내내 초콜릿만 먹거나 식빵만 먹거나 그럴 수는 없고, 일부 그런 경향은 볼 수 있겠죠. 아, 이번에는 아침에는 빵만 먹겠다. 아침에는 빵에다 잼을 발라서 먹어보겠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체중 증가 변화 폭을 보고, 아, 이 음식이 나랑 맞나 안 맞나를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가장 정확한 거는 혈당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방법이겠죠. 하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바늘로 찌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배에 그냥 밀착시켜 가지고 이 연속 혈당 측정기 기술이 발전을 해가지고 이게 여기 배에다만 붙이는 것만 통해서도 내가 혈당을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으로 실시간으로 내 혈당, 내가 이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오르는지 볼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아직은 당뇨병 환자들에 한해서만 일부 보험이 적용돼서 가격이 비싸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앞으로는 빵돌이 빵순이일지라도 무조건적으로 탄수화물을 다 줄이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빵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빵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오르는지 확인을 하고, 그 혈당을 직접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 곧 연속 혈당 측정기가 기술이 더 발전하고 그러면 일반인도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현재 지금 당장 시행하고 싶다면, 만약에 A라는 빵을 먹고 혹은 B라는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내가 식후 2시간 혹은 3시간에 혈당 반응 정도를 공복감이나 아니면 더욱더 무기력감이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럼 그런 것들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겠고, 혹은 이제 2, 3주 뒤에 체중 증가 여부로 내가 그 음식이 나의 혈당 증가폭을 얼마나 상승시켰는지 유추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빵돌이 빵순이들을 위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